오늘은 맛있는 삼치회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이 전남 강진, 이 강진 읍내에서 저녁 식사를 하러 친구와 함께 어슬렁 거렸습니다. 이 삼치회를 먹고 싶다는 일념으로 돌아다녔는데요. 우연히 발견한 한 식당 외관부터 허름하니 조금 노포의 맛집 느낌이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. 술은 술이요, 물은 물이요 라는 간판과 어떤 장어라는 간판을 가지고 있는 실내 포장마차 같은 그런 술집이었는데요. 수족관에 석화들도 보이고 꼬막도 보이고 꽤 좀 맛있는 좀 그런 해산물들을 주로 먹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았습니다. 주차는 주변 빈 곳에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후 5시나 6시쯤부터 밤 12시까지입니다. 내부는 신발 벗고 들어가야 하는데요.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었고 저희보다 먼저 와서 좀 술 드시는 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거의 현지인 맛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 곳이었는데요. 또 메뉴판 보시면은 메뉴도 제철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된다고 합니다. 바로 이제 맥주랑 소주부터 주문했고요. 그러고 나니까 밑반찬부터 세팅이 됩니다. 밑반찬들 상당히 보기가 좋은데요. 이것만 있어도 소주 한 병씩은 그냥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먼저 이 멸치볶음, 맛있는 그런 멸치볶음이었고요. 김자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좋았고 물김치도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은 특히 이 김치가 잘 익어서 진짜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 계란 후라이도 정말 심플하게 붙여서 내어주시니까 좋았고, 이 김냉국 아주 오랜만에 먹으니까 시원하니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뭔가 했는데 이렇게 좀 적셔서 먹으면은 아주 깔끔하게 입안을 만들어주고요. 좀 더 있으니까 삼치도 나왔습니다. 삼치가 나오면서 좀 부수적인 것들도 더 같이 나왔는데요. 삼치를 쌈 싸서 먹을 수 있게끔 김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집만의 특제 양념 소스도 또 따로 만들어져서 나왔고요. 그리고 또 밥이랑 이 와사비 간장도 함께 나와서 이 삼치랑 같이 먹기 딱 좋았습니다.
그러면 와사비를 좀 하셔요.
어쩔 수 없어. 원래 옛날에는 이제 골프 치면은 뜻을 같이 했다.
이게 지금 뱃살하고 섞인 거예요. 이게 제일 맛있어요.
아,
원래 19분 16분 19분 주고
하고 이게 이제 저희 집에
안 좋은 모임 한다.
아, 양념이 돼 있구나.
특제 소스.
예, 매운 고추 있어요.
아야, 그러면 안 가게. 그러면 나도 못 살아.
파장하고 넣고 그 다음에 묵은지를,
한번 골프장 모임 해라.
아, 김치 맛있더라고요.
그럼 네가 오늘 골프
아, 혹시 보낸 거?
네?
아, 여기 가자요, 강릉가.
뭐 보냈나?
아니 그니까
서울로 우리가 택배로 보냈는데 이렇게 해서 드십시오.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저 오늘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
이렇게 드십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
네. 사장님께서 이 삼치 먹는 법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, 이 삼치 한 접시에 5만원이란 가격이지만 뱃살이랑 이 등살이랑 양 넉넉하게 나오는 것 또한 마음에 들었습니다. 삼치 올 겨울에 벌써 두 번째 먹는 이 삼치회인데요. 이곳은 삼치가 약간 좀 냉동된 상태에서 해동이 되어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좀 차갑긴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맛있는 삼치회를 먹을 수가 있었고요. 이 뱃살부터 먹어줬는데 정말로 되게 식감 좋게 먹기 좋았고, 등살 또한 되게 식감 좋게 맛있게 먹기 좋은 술안주용으로 딱 좋은 그런 삼치회였습니다. 삼치회는 그냥 먹는 것도 좋지만 이 따뜻한 밥이랑 이렇게 좀 이 청양고추랑 뭐 이렇게 간단하게 또 해서 먹어도 꽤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사장님이 알려준 것처럼 김에 삼치와 밥, 김치, 이 양념 소스를 넣어서 같이 먹으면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집은 진짜 이 김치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밥이랑 김이랑 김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그냥 뚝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. 이 공깃밥도 따로 주문하지 않아도 이 삼치회랑 같이 먹을 수 있게끔 이 같이 내어주는 것 또한 상당히 이 집에 좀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. 정말 좀 새콤하게 맛있는 맛을 느낄 수 있었고요. 좀 더 있으니까 김치도 내어주셨는데요. 이 김치 방금 담그셨다고 맛보라고 내어주셨습니다. 그런데 김치가 진짜 맛있다는 생각 들었고, 그래서 바로 이 삼치회랑 같이 좀 쌈을 싸서 먹어줬습니다. 이 집은 뭔가 되게 사장님 손맛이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, 좀 삼치 부족하면은 좀 다른 메뉴 하나 더 주문해서 술을 더 마시려고 했는데 은근히 좀 배가 불러서 좀 둘이서 적당히 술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우연히 이 강진군 강진 읍내에서 알게 된 어떤 장어, 술은 술이요 물은 물이요라는 곳이었는데요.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술집이었습니다. 현지인 맛집이자 숨은 맛집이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, 해산물 포차처럼 좀 다양한 좀 해산물도 먹기에 좋은 곳이라는 생각 들었습니다. 다음에는 좀 안 하고 한번 먹어보고 싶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